아씨.
아, 맞아! 용량 부족으로 인해서 있잖아. 찍다 중지된 것도 삭제해버렸다, 실수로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제가, 생각도 못하고 그냥 막 하다가 영상 두 개를 날려버려갖고 지금 여러물로 해갖고 이렇게 됐거든요.
Redstone 캘까요?
캐세요.
Redstone이요, redstone.
캐고 싶으면 캐세요.
아, 여기서 컴버크였으면 redstone 캐서 더 다이아다!
여기야 혹시?
진짜 다이아예요?
네. 진짜 다이아예요.
여기 아니잖아.
몰라요. 잠깐만! 아, 흑에서 다행이네.
아, 저 진짜.
이상해. 다행이다. 다이아 몇 개 캤어요?
맞아.
아까 다이아라며요.
네, 지금 캤어요. 하나 극혐.
아, 극혐.
청금석!
청금석. 그럼 저희 인챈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청금석 다 캤어요.
일단 지옥도 갈까요?
가야 돼요.
그러면 일단 흑요석을 많이 캘게요, 제가.
그래서 저 지금 많이 캘 수 있는데?
저 지금 흑요석 캐고 있어요.
저 여기서 한 20개 정도 캘 수 있어요.
저 지금 흑요석 14개예요.
저 이거 보시면 한 20개 정도 돼요. 넘어요, 넘어요. 오, 에메랄드다!
근데 용암이요, 있잖아요. 적은 게 큰 거랑 같이 연결돼 있어갖고
있어요.
저 몇 개 정도 캘까요?
뭐요?
몇 개 정도 캘까요?
아, 청금석 이거요?
Obsidian
한 8개 정도?
14개인데요? 아니, 인챈트 상자도 만들어야 돼.
아, 그러면 한 20개?
20개. 혹시 모르니까 네.
다이아 곡괭이 있으세요?
아까 제가 그 캤을 때 8개였어요. 혹시 모르니까 25개 캘게요. 어? 다이아다!
진짜요?
Obsidian 캤는데 다이아 나왔어.
오. 검은색깔.
하나, 둘, 헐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리고 그 아래는 에메랄드가 한 개.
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
지렸다. 봤죠? 봤죠,
또
어디 계세요?
님들도?
하나 또 있었어, 저 뒤에.
님들도 봤죠?
이제 이거 말고 저 캐봐, 이쪽 이쪽.
어디 계세요? 이마님은 어디 계세요?
인가?
어.
아니야, 이거 뒤에 있던 게 이거야.
저기다, 저기다.
아니야, 캐봐 한번. 응, 저.
안녕하세요.
지렸죠?
네.
다이아 7개!
와, 저 다이아 하나.
인정. 그래도 다이아 하나 나오면 좋은 거. 오!
네?
아까 용암 있었어요.
알아요.
저 용암
뭐 용암 있어요?
있어요, 용암.
어우, 풀암.
저 용암 좀 꺼내주세요.
예?
저 용암 좀 꺼내주세요.
용암을 왜 꺼내요?
아, 저 요거 아이템 좀 버리게. 아, 아니구나.
여기 있잖아요.
잠시만, 비켜주세요. 아이템 좀 버리게. 잠깐만요. 제가 막으라고 할 때 막아주세요. 뭐야? 근데 많아가지고. 안 돼. 마지막, 마지막.
아, 무슨 충격이 개빨리 되는 거야. 잠시. 개빨라서.
뭔데? 오야.
저 지금
그럼 네가 좀 들어와 봐. 안 들어가 봐.
알겠어.
너 한 개씩만 들어와. 왜?
두 개만 더 캐면 25개.
네. 지금 철 만드는 사람들
이거. 지금 빨리 인챈트 상자를 만들게요, 저.
네, 만들 수 있어요?
만들 수 있겠죠, 당연히.
책도 있어야 될 텐데.
아, 책은 제가 만들면 되겠죠. 아, 맞아. 저 그냥 그거 사탕수수 몇 개만 꺼내면 안 됩니까?
꺼내요. 알바 아니에요.
이거는 꼭 저희한테 필요한 거니까 사탕수수 몇 개만 꺼낼게.
인정합니다.
사탕수수 여기있다.
저 중국 가서 먹어봤거든? 되게 맛있더라.
사탕수수?
어.
그거 그냥 이렇게 깨물어서 막 즙만 빨아먹는 거 아니야?
응. 즙만 빨아먹는 거야. 그 빨아먹고 남은 거 버리는 거야.
아, 이거 아니구나. 됐다. 이 정도면은 됐고, 그리고 이거는 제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책을 어떻게 만들지?
책 그냥 가죽에다가요.
아, 가죽.
그 비닐만 있으면 되는데.
가죽 있어요, 님?
저요 아니요? 있겠습니까?
그럼 가죽도 꺼낼게요. 잠시만.
아, 여기서 다이아 있으면 용암 주변에 다이아가 많던데.
그런 있을.
어디 있지, 왜? 책 어떻게 만드노? 여기 있다. 에? 만들 수 있는데. 아하.
꽉 차구나 이걸 버리자. 땅수. 아, 맞아.
아니, 왜 다이아가 안 나오냐?
이걸로 했겠지.
뿅. 버려버리기.
아, 쓸모없는데 이거.
아, 맞아. 책장도 만들어야지 생각해.
그 넓은 공간 어디다 만들게.
이거는 딱 될 것 같은데요, 일단. 님, 저 잠깐 책장 좀 꺼낼게요.
따라.
<laughs> 예, 만들기가 너무 귀찮아서. 죄송합니다.
저 지금 여기 마크맵에 누구 누구 있죠?
저랑 님. 네, 철있다.
저 철.
어?
어?
네, 계세요, 님.
오, 다이아다!
오, 몇 개?
맞아요. 저희 철 방금 다이아.
저는 에메랄드랑 다이아랑 같이 있어서.
아, 하나 극혐.
<laughs> 왜 님은 자꾸 하나만 나오지?
다이아 철검이 아닌 거 아니야?
어?
아, 철이에요.
다이아검.
좀 아이템 좀 삭제해버려.
아니, 왜 난 다이아가 하나씩밖에 안 나와. 맞다, 석탄 캐야 돼. 님 어디 계세요?
아, 뒤진다. 꺼져.
저요 지금 이거 만들고 있어요.
마우브.
저 진짜
아, 박준 새끼 뭐야?
아씨.
왜 지랄이야.
왜 있냐, 이거, 진짜.
오.
아, 박준 국대 미친 새끼.
제가 여기서 다이아 곡괭이를 해볼게요, 한번.
만들었어요?
아, 맞아. 님 청금석 주세요, 저한테.
네.
저 이거 만들게요. 인챈트. 다곡 인챈트 하게요. 님 어디 계세요?
저요? 저 님 이름표가 안 보여요.
아야.
저희 많이 떨어졌나 본데.
제가 잠깐 플라이 좀 써서 찾으러 갈게요.
어머머머머머. 어머머머.
님 어디 계셔요? 여기 금 있다. 여기 근처에 님이 지나갔나 본데? 저기 있다! 님 청금석 주세요.
어디요?
아씨. 틀렸네.
저 님 안 보이는데.
아, 그게 아니라 이게 가야 되네. 여기로 가야 되네.
뭐형 안 가? 7시인데?
응? 잠깐만.
7시 안 갈 거야?
진짜 벌써? 아씨, 망할.